네, 오늘 함께 분석할 종목은 바로 인벤티지랩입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이 종목은 이 고점 매물을 성공적으로 소화한 뒤에 이 상승 준비를 추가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자, 오늘 인벤티지랩의 움직임을 보면은 우리가 예측한 그대로 차트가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고점에서 매물을 소화한다는 거는 앞으로의 상승에 있어가지고 이 걸림돌이 될 만한 이 물량 부담을 해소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과연 이 인벤티지랩이 고점 매물을 완벽하게 소화하고 새로운 상승 흐름을 보여줄지 지금부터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인벤티지랩 차트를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종목을 대응하는 방법부터 이 신규 매수는 또 어떻게 진입을 해야 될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지 손실 보시지 않고 큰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자, 영상을 보시기 전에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을 촬영할 때 엄청나게 힘이 돼요. 자, 그럼 앞전 영상에서 이 인벤티지랩은 제가 정말 중요하게 봐줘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요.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저 이거 딱 5초만 보고 돌아올게요. 아, 그리고요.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러신 분들 오늘 진짜 큰 행운 잡으신 겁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자료가 있는데요. 자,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 가격 다 무시하고 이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우측에 고정된 번호, 이 번호로 문자 2번 보내주시면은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아, 이거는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니까요. 빨리 요거부터 신청을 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 특강 자료에 대한 설명은 영상 후반 부분에 있습니다. 여러분께 제가 드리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셔서 읽어보시길 바랄게요. 아마 일주일 정도면은 다 읽을 수 있을 텐데요. 아주 머리에 쏙쏙 들어올 거예요. 다 읽고 나서 제가 남긴 영상 다시 한번 보시면은 아, 이게 그때 이런 내용이었구나 라는 깨달음도 얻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주식 실력은 어때요? 엄청나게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이 특강 자료를 활용해서 나중에 강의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때는 아마 무료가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받아두시길 바라겠고요. 데 있어가지고 중요하게 봐줘야 하는 부분들 체크하고 왔습니다. 인벤티지랩 크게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 47,000원이라는 구간을 넘어서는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어제 제가 영상을 오전에 촬영을 했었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종가를 기준으로 자, 47,000원이라는 주요 라인에 장 마감을 앞두고 살짝 갖다 대면서 이 매물대 테스트를 끝낸 모습이 보여지더라고요. 자, 지금 보는 거는 이 인벤티지랩의 분봉입니다. 분봉이고 종가에 이렇게 진행을 해버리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이제 단타꾼들이 붙어줬겠죠. 그쵸? 그러니까 오늘 시초에 흔들고 가주는 모습까지 정말 완벽하게 나와준 것 같아요. 자, 그런데 허점이 하나 발견이 됩니다. 시초에 시작을 하면서 이렇게 흔들고 가줬는데 이미 시초가를 보시면은 47,100원, 그러니까 이 47,000원 부근에서 시작을 하면서 자, 오늘 이 상승에 대한 사인을 주고 갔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렇게 나오는 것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좀 예의주시를 하면서 종목을 지켜봐 줄 필요가 있고요. 자, 오늘 인벤티지랩은 이 맥점을 돌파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18%가 넘는 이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이 양봉이 이 14%짜리 양봉이에요. 근데 항상 맥점을 돌파하는 종목은 어디까지? 최소 18%, 그럼 최대 얼마? 자, 22%까지 가져야 되는 게 자, 원칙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맥점을 돌파하는 종목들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죠. 그러면 이 인벤티지랩은 오늘 힘을 다 했다 안 했다? 그쵸? 다 안 한 거죠. 자, 그럼 인벤티지랩이 왜 힘을 다하지 않았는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 왜 고점에 있는 매물을 소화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신고가를 앞두고도 인벤티지랩은 지금 보는 것처럼 나눠가는 길을 택한 것으로 봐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누군가는 이 고점에서 물량을 넘겨줬던 기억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여기가 1차적인 목표가가 되어주는 구간이 되어져요. 그죠? 자, 인벤티지랩을 트레이딩하면서 이렇게 주요한 부분들, 이런 것들은 자, 종목이 갖고 있는 이 특징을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들은 꼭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인벤티지랩은 중독 치료제라는 재료로 교체가 되면서 지속적인 상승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그럼 이 종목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같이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앞전에 지난 영상에서 인벤티지랩을 분석하면서 우리가 굉장히 좀 중요하게 봐줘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렸던 것들 체크를 좀 하고 왔습니다. 자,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에는 자, 5월 9일 날의 고점에서 이 물량을 한 차례 넘긴 기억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여기를 넘어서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것이고, 그리고 그때 1차 목표가가 여기가 될 거라고 이야기를 좀 드렸었어요. 따라서 여기가 지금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고점처럼 보이지만은 그럼에도 47,000원이라는 이 라인을 크게 종목이 앞으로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주지 않는다면은 여유를 가지고 종목을 좀 지켜봐달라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왜? 그때 이 앞전에 이 앞에 보이고 있는 이 매물 소화를 통해 가지고 여기서 매물 소화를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우리가 이 종목 추가적인 돌파 또는 신고가를 가는지 여부에 대한 흐름을 지켜봐 보자 라고 했었습니다. 네, 여러분 시간이 지나서 좀 보니까 어떤가요? 이 상단에서 매물 소화가 끝나니까 우리가 예측한 대로 이 신고가를 향해서 쭉쭉 나아가주는 모습이죠. 인벤티지랩 수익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자, 근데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이 차트에서 왜 이런 모습이 나온다고 제가 얘기를 했는지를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자, 과거에 이 구간에서의 물량을 넘겼던 기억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이 종목의 마지노선이 아니라 고점이라고 하더라도 어디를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꼭 좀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이 인벤티지랩은 종목이 가야 하는 자리를 다 가준 모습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어느 구간을 인벤티지랩이 어떻게 지지를 해주냐에 따라서 다시 한번 역사적인 신고가를 넘어선 순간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인벤티지랩 우리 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인벤티지랩 종목 보유하고 있다면요. 장기적으로 지속적인 상승 추세를 이어가기 위해서 이 종목이 깨지 않아야 하는 구간, 이 47,000원 라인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추가 상승을 위해서 인벤티지랩이 지켜줘야 되는 구간도 추가적으로 상단에서 확인이 되고 있죠. 자, 상단에 53,000원 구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구간을 종목이 크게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주지 않는다면요. 여러분 여유를 가지고 종목 지켜봐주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신규로 진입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 57,500원 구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종목이 돌파 또는 지지 안착하는 흐름이 이 차트상에서 나와주게 된다면요. 여러분 이건 주저하지 마시고 타점 바로 잡아주세요. 네, 이런 종목의 흐름 누가 지켜보나요? 제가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 드린 구간이 다시 온다면은 이 매수 타점이 나오게 되면은 누구보다 빠르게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동안 제 도움 많이 받아보신 분들은 여기서 수익 실현 정말 많이 하셨을 건데요. 자, 그런 분들 계속해서 도움 받아보실 분들은요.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옆에 보신 번호 010-7397-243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벤티지랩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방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왜 무료냐면요. 이걸 좀 해주셔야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그래서 이 채널이 상승하는데 도움을 좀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료예요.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옆에 보이신 번호 자 010-7397-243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인벤티지랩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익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는 더욱더 큰 수익을 위해서 기대감을 가지고 이 종목 지켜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인벤티지 랩으로도 정말로 정말로 큰 수익 내시길 바랄게요. 네, 제가 장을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다면은 가장 먼저 저희 소통방에 미리미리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신 분들은 이미 이 소통방에 많이 들어와 계신데요. 자, 아직 소통방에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입장 방법 아주 간단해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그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에 넘어오시면 되고요. 지금 한 1,000명 정도 이 소통방에 이제 넘게 모여 계신데요. 이 소통방에서는요. 자, 장 시작 전 꼭 관심 종목에 넣고 당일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 그리고 시장 주도주, 그리고 대장주로만 골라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상한 종목 매매하지 마시고요. 이 장전에 제가 드리는 종목만 매매를 하셔도요. 여러분 수익률에서는 이 시장에서 절대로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이 주식 투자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아침마다 무료로 이렇게 매일매일 관심주, 추천주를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 돈 안 냅니다. 이거 공짜예요. 게다가 뭐 이틀, 3일 기다렸다 오른 종목 절대 아니고요. 자, 당일입니다. 당일. 당일날 빠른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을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매일매일 세 종목씩 추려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아침마다 미국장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그리고 또 우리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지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뉴스들까지도 실시간으로 모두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 관심 종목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이렇게 대응을 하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매일매일 장중에 쉴 새 없이 꼭 봐야 하는 뉴스들, 그리고 지금 보는 것처럼 대장주들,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주, 그리고 매집주까지 주식으로 손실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고 있다면요. 매일매일 소통방에서 이렇게 공짜로 안내드리는 무료 추천주, 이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우선은 입장하셔서 이 계좌 회복에만 집중을 하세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하단 댓글 열어보면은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으로 입장해주면 되고요. 그럼 저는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얘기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어떤 선물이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자, 지금부터 그 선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다르죠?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하면서요. 여러분들의 실력을 무료로 향상시켜드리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영상에서 제가 드리는 가격들 이런 부분에서 지지가 나와주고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와주는 이런 구간들을 짚어드린 것을 보면서 많이 신기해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예측한 대로 흘러가지 못한 종목도 있지만 그럴 땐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자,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대응 방법에 대해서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죠. 자, 주식의 기본적인 원리인 종목의 반등과 상승을 이해하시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상승이 나왔을 때 이런 고점 부분에서 매매를 해오진 않으셨나요? 그동안 뇌동 매매를 해왔었다면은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 주식 강의 전자책입니다. 자, 1강부터 9강까지 이어져 있고요. 각 챕터별로 나눠져 있는데 이 챕터별로 약 15페이지 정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글씨 자체는 큰 글씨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읽을 수가 있고요. 혹여라도 이 내용이 어렵지 않을까 하고 걱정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추가적인 설명이 전부 다 적혀 있기 때문에 내용 자체에 대한 걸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또 제가 이 소통방에서 그때그때 바로바로 이제 지속적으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책에서 나온 내용 그대로 이제 실전 매매에서도 바로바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는 먼저 알고 있어야 하는 게 있죠. 이 주식이라는 건요, 크게 상승을 하는 종목은 이미 시장에서 정해져 있습니다. 이 정해진 시기에 맞춰 재료와 이슈가 함께 나와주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일 뿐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큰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을 미리미리 알 수 있도록요. 종목의 매집 여부를 판단하는 것부터 그리고 차트의 흐름, 마지막으로 고점 신호까지 이 강의에 모두 담아냈습니다. 자, 주식을 잘 몰라도 그리고 주식을 잘 알아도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접해보지 못했던 시장의 규칙을 이번 기회에 한번 배워봤으면 해요. 네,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 각각의 나름대로의 수익 공간이 존재합니다. 상승하는 종목은 절대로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고요. 보는 것처럼 조정을 받은 후에 자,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하락을 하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자, 일직선으로 하락을 하지 않고요. 지속적인 조정을 받으면서 하락을 하게 돼요. 자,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다시 반등이 나오게 되고요. 시장에는 이런 패턴이 존재하고 항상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 세력들은 어떻게든 이제 여러분들이 돈을 벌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자, 초보개미들은 항상 돈을 잃고요. 중수개미들은 이런 데서 이제 돌파 매매 이런 거 시도하다가 돈을 많이 잃죠. 자, 거기다가 이제 고수개미들은 정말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 방으로 나락으로 떨어지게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7강의 주제인데요. 이 시장에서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책 한 권으로 누구나 여러분들도 세력주를 매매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감을 익힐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여기서 중점적으로 이제 기술적인 부분 그리고 장중의 패턴까지 자, 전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자, 오로지 대장주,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를 해줘야 합니다. 자, 대장주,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하는 이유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전자책에 모두 설명을 해 놓았으니까요. 여러분들 이거 직접 읽어보시고 눈으로만 읽지 마시고 마음으로 주식의 원리를 이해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읽다 보면 또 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 내가 이래서 그동안 돈을 잃었었네 라고 새롭게 알아가는 부분도 있으실 거예요. 이게 제 마음 같아가지고는 그냥 첨부 파일로 해가지고 올려놓고 싶어요, 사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일부 악덕 업자들이 이거를 재가공해서 마치 본인들이 만든 자료 마냥 이제 유료로 또 재판매할 사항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러고 싶지는 않거든요. 정말로 뜻이 있고 주식을 좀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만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고요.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그냥 싫어요 누르시고 채널 차단해 주시면 돼요. 모든 분들께 제가 그냥 무료로 첨부 파일로 해서 배포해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이고 그리고 소중하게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방금도 얘기 드렸다시피 이 악용되는 거 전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재가공이 되는 것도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댓글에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를 열어보시면요. 자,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은 이렇게 체크하시는 곳이 있어요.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괜찮습니다. 예, 체크하시고 스크롤을 내려주시면은 여기에 성함이랑 연락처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돼요. 이 적어주실 때 다른 연락처를 적게 된다면은 제가 따로 연락을 드릴 수가 없겠죠. 그리고 이 유튜브에서 시청하실 종목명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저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어떤 종목에서 고생을 하고 계시는지 제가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이에요. 자, 가장 하단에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단 5초밖에 걸리지 않아요. 조금만 더 간편하게 신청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예, 걱정 마세요. 자, 상단에 보시면 아테나 전문가 문자 다이렉트 발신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희 모바일이라고 되어 있는 거 클릭해 주시고요. 옆에서 이제 메시지 창으로 연결이 됐는데 여기다가 전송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빨리 받으셔서요. 여러분들 저와 같이 공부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